네, 여기는 인제 남면 새마을촌입니다. 아, 물 많이 빠졌네 진짜. 여기 이 도로가 다 잠겨가지고, 예, 사람도 뭐 가슴 정도? 사람 가슴 정도까지 잠겼던 것 같은데, 야, 물 많이 빠졌네 진짜. 가슴 한 허리까지 잠겼었네 저기 저, 예, 저 라인 보니까. 아, 그래도 아직까지 낚시하시는 분은 많습니다. 예. 이제 밤에 추워가지고 영하로 막 떨어져서 고기 좀 잡아놓으셨나 뭐. 이건 빈망 같은데, 빈망. 저도 낚시할 엄두가 안 납니다. 이 정도의 텐트, 이 정도 장비는 갖고 있어요 낚시를 하는데 지금 엄두가 안 납니다. 와, 저쪽에 저거는 생태공원 저 뚝이 다 잠겼었는데, 예, 그 물이 엄청 많이 빠졌네 지금. 어, 지금 현재 먼저보다 한, 한 삼 미터 가까이 빠진 것 같은데 거의 많이 빠졌습니다. 지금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시고 고기는 나올 겁니다 지금 현재. 예. 어망들 담궈 놓으시고 아마 어, 십일월 한 말까지는 낚시가 가능하니까, 예. 고기도 그때까지도 나오고 이쪽은 소양호 쪽은. 야, 물 엄청 빠졌네. 여기 다 잠겼었는데, 야, 거의 한 삼 미터 빠진 것 같은데 삼 미터. 네, 그래도 아직까지 뭐 이렇게, 야, 그러니까 이런, 이런 장비가 있어야 낚시를 하는데 저도 이런 장비가 없어서, 네, 그래서 이제 저도 어, 낚시는 거의 이제 마무리입니다. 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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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주차장 밑에까지 찰랑찰랑 했었는데 거의, 와우, 다, 다 빠졌다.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아주. 네. 장비만 있으면, 예, 난방 장비만. 저는 난방 장비가 없어서 낚시를 못하는데 저 위에 다리 밑에까지. 저게, 저게 부평대교인가? 저기 이름 부평대교인가 아마 그런데 저 위에까지는 안 올라가 보고 저 위에까지 다리 밑에까지, 네, 거기까지 낚시 가능합니다.